저 누구누구 보톡스 부작용 났어. 저 웃지도 못하는 거 봐. 나는 이렇게까지 원하진 않았어 라는 거거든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보톡스의 부위 및 여러 부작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마 보톡스 같은 경우는 원래 안검하수가 있으신 분들, 그다음에 나이가 많으셔서 이제 상안검 수술하실 정도로 눈꺼풀이 많이 처지신 분들, 그다음에 쌍꺼풀이 있긴 하지만 속쌍꺼풀처럼 되어 있으면서 눈두덩이 살이 많으신 분들이 가장 흔하게 겪을 수 있는 보통 부작용이라 하잖아요. 부작용 중에 하나가 눈 무거움, 그런 게 하나 있을 수 있고, 사무라이 눈썹 그 다음으로 흔한데, 사무라이 눈썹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눈썹이 이렇게 하늘을 향해서 이렇게 치켜 떠지는 거거든요. 이거 너무 추하지 않아요? <laughs> 근데 그런 경우는 사실 되게 간단해요. 그냥 맞으신 병원에 가서 다시 그 올라가는 포인트에만 뿅뿅 이렇게 두 방 놔드리거든요. 그러면 보통 3, 4일 내로 다 좋아집니다. 그래서 보통 이마 보톡스 때문에 힘들 수 있는 건 그 두 가지 정도? 눈무거움증, 사무라이 눈썹. 그다음에 이제 미간보톡스 같은 경우는 미간보톡스 때문에 부작용을 겪을 수 있는 가장 크고 가장 힘든 것 중에 하나가 안검하수예요. 이렇게 인상 썼을 때 내천자 생기는 주름이 인상 쓰지 못하게 하는 그런 보톡스거든요. 근데 이거를 시술자가 보톡스를 놓을 때 이제 근육 주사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깊게 들어가잖아요. 좀 여기를 틀어막고 요 안구, 눈 둘레근이 있어요. 요 눈 둘레근에 최대한 영향을 받지 않을 수 있도록 지혈도 충분한 시간을 갖고 해주시고, 애초에 놓을 때부터 이 보톡스가 밑으로 흘러내리는 걸 방지하기 위한 조치를 취하면서 놔주시기를 당부드리고 싶거든요. 안검하수를 겪게 되면 100% 돌아오긴 합니다. 돌아오는데 좀 많이 고생하실 수 있어요. 눈을 이렇게 떠요. 눈을 뜨고 싶은데 안구, 눈을 감고 뜨는 이 근육에 영향이 가다 보니까 고주파나 안약 처방을 들어가기도 하거든요. 100% 돌아올 수는 있지만 굉장히 그 겪으시는 환자분은 일상생활에 지장이 있을 정도로 고통스러우실 수 있기 때문에 시술자가 굉장히 주의해서 놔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미간 보톡스예요. 그다음에 이제 눈가 보톡스는 까마귀 발주름이라 해서 요 세 개 주름 생기는 거를 방지해주는 건데, 부작용이라고 할 수도 있고 효과라고도 볼 수 있는데, 연예인들 딱 보고서는 엄마들이 이제 저 누구누구 보톡스 부작용 났어, 저 웃지도 못하는 거 봐 이러잖아요. 그런 거 중에 하나가 요 눈가 보톡스예요. 눈가 보톡스는 웃을 때 주름 생기죠. 이 주름 안 지게 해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입은 웃는데 눈이 이렇게 경직될 수 있겠죠. 그래서 웃음이 좀 어색해 보일 수 있다. 그게 효과이긴 하지만 그게 부작용이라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그래서 그게 부작용이라 생각하시는 분들은 나는 이렇게까지 원하진 않았어 라는 거거든요. 그런 경우는 우리가 눈가는 스킨 보톡스로 들어가기도 해요. 그래서 그런 거는 꼭 반드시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시술 전에 다 조치를 취해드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반면에 저는 주름 완전히 안 생겼으면 좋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스킨 보톡스가 아니라 보톡스를 맞으셔야 눈가에 주름이 생기지 않을 정도로 강력하게 주름을 예방해 줄 수 있거든요.
턱 같은 경우는 이 저작근, 사각턱 근육에 맞는 건데 여기는 사이즈를 줄여주는 개념을 보셔야죠. 이제 용량에 따라서 일반적으로는 50유닛을 맞는데요. 남자분들이라든지 아니면 턱을 워낙 이를 가시는 분들, 껌을 많이 씹거나 딱딱한 거 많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근육이 발달이 많이 돼 있어요. 그런 분들은 일반적으로 100유닛 맞기도 해요. 근데 나는 한 번에 100유닛 맞기 싫다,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보톡스는 보통 한 달째 효과가 제일 커요. 사각 보톡스 같은 경우는 특히나 본인이 이제 맞은 부위를 앙 하고 물어보세요. 그랬을 때 근육이 뿔떡뿔떡 움직이면서 근육이 잘 만져지면 부족한 거예요. 그때 맞았던 게. 그때 가서 한 달째에 50유닛을 더 맞으셔도 됩니다. 그런 식으로 총 합해서 토탈 100유닛 맞으셔도 되거든요. 나는 처음부터 100유닛 맞기 너무 부담스러워요, 무서워요, 싫어요 하시는 분들은 50유닛을 먼저 맞아보시고 효과가 미미하면 한 달 정도 지나서 50유닛 맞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다. 그리고 사각보톡스 맞고 나서 앙앙 물었을 때 알사탕 물듯이 이렇게 교근이 올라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그 부위에 보톡스가 좀 부족한 거거든요. 그 시술 받았던 병원에 내원하시면 그 부위에 보톡스를 좀 추가로 놔드려요. 그러면 보통 3, 4일 내로 바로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놀라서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시술 받았던 병원에 내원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은 한 3개월 정도? 근데 이제 최대한 그 시간을 당기기 위해서 병원에서 노력을 많이 해주죠. 보톡스가 닿았을 경우에 그런 원치 않는 작용이 나타날 수 있는데 중요한 건 100% 돌아옵니다. 100% 원상복귀가 가능하고요. 어떤 보톡스로 인해서 부작용이 생겼던 간에 보톡스로 인해서 생긴 작용은 시간이 좀 걸릴 뿐이지 100% 원상복귀 돼요. 오늘은 여러 부위 보톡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보톡스로 인한 부작용들에 대해서도 좀 알아봤습니다. 보톡스로 인해서 발생한 부작용은 100% 원상 복귀가 가능하기 때문에 반드시 시술 받으신 병원에 내원하셔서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면 되고요. 보톡스 시술도 매우 간단하긴 하지만 부작용을 겪으실 수 있는 시술이기 때문에 반드시 내원하셔서 충분한 상담 통해서 시술 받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